Идем к терапевту, возможно, ей назначат
우와. 아. 어. 우와. 왜 이렇게 어둡냐. 병원에 온 지 삼십 분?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돌아다녔는데도 어느 진료실을 가야 되는지 못 찾아가지고 헤매고 있어요.
Maybe we can go to Stolovaya, maybe we will find something there for you.
오케이.
Where's the exit?
약을 샀어요. 아, 이렇게 생긴 약이네. 이거는 물에 타서 먹는 거라 하고, 이거는, 이거는 네, 하루에 여섯 시간 간격으로 네 번 먹으라는데 잠을 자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여러분, 제가 이제 밥을 먹으면서 왜 아프게 됐는지를 다 말씀드려볼게요. 일단은
오늘이 목요일이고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아침에 수영을 하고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수영을 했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수영을 했는데 근육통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토요일 날 약속이 두 탕 있어서 거진 하루 왼종일 놀고 집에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음. 그러다가 이제 자는데 기숙사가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너무 추운데 잘 때 일어나기 싫으니까 계속 참으면서 자다가 아, 이거는 진짜 저세상 추위다 싶어서 히트텍을 꺼내서 입었어요. 그리고 일요일날 일어났는데 네, 몸살이 걸린 거죠. 몸살 플러스 근육통. 그래서 온몸이 너무 아프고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한 네 시쯤에 일어나서, 아, 네 시에 일어나서 점, 밥을 먹었죠. 밥을 먹는데 이제 방에만 있는 음식으로 먹어야 되다 보니까 제가 그때쯤에 또 음식이 거의 바닥 날 때였어요. 그래서 방에 있는 치즈를 먹었는데 그게 상한 거죠. 그걸 사, 그게 상해서 이제 월요일에는 아주 경미한 두통 플러스 배탈이 이제 시작됐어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이제 배탈로 너무 고생을 하다가 이제 화요일이 됐죠. 화요일이 됐는데 일어서는데 이제 화장실을 갔다 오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벽을 잡고 한번 쉬었다가 침대에 털썩 눕다가 자리를 재정비하다가 오른쪽 장롱에 머리를 박았어요. 사실 이거 좀 살살 박았어. 괜찮아. 그러다가 또 자세를 바꾸다가 그 선반 모서리에 머리를 팍 박았어요. 근데 그렇게 세게 박은 것 같진 않은데 그때가 이미 조금 내가 좀 어지럽다고 느끼는 상태에서 머리를 박아서 그런지 저녁 되니까 갑자기 머리가 막 번쩍번쩍 하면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잦아지니까 에이, 너무 아픈 거예요, 머리가 진짜. 그래서 딱 이렇게 딱 악 하면서 아프고 이날도 배탈이 심했다. 그래서 이제 학교 수업을 이틀이나 쬐죠. 월요일, 화요일. 그러다 이제 수요일이 됐는데 수요일이 됐는데도 배가 아파서 이제 병원을 가기로 했죠. 이제 수요일 돼도 아프니까 내가 그냥 조교쌤한테 저 지금 배가 너무 아픈데 혹시 저랑 같이 가줄 봉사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를 봤어요. 물어를 봐서 이제 제 친구, 다행히 저랑 엄청 친한 친구가 같이 가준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병원 같이 간 거고, 그렇게 해서 어제 병원을 갔다 왔죠. 갔다 왔는데 오늘도 이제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머리가 너무 묵직하고 일어날 때마다 아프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무서운 거죠. 옛날에 그런 말을 한번 들었단 말이죠. 머리는 다치면 답도 없다고, 뭐 어디가 아픈지 못 찾는다는데, 그래도 저는 한국 의료를 좀 믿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러시아니까 만약에 내가 진짜 뭐 뇌출혈, 뭐 뇌졸중 뭐 이런 거 아주 경미하게 생겼을 수도 있는데 얘네들이 그걸 바로 못 잡아내면 어떡하지? <laughs> 사실 그런 생각이 지금 조금 드는데 아니겠죠? 그래서 일단은 병원을 오늘 또 가보려고요. 아, 그리고 어제 왜 병원을 못 갔냐면, 그러니까 어제도 그 머리 쪽을 다시 검사하려고 했는데 제가 보험 되는 병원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무슨 증서 같은 게 있는데 그 증서가 한 의사당 하나가 된대요. 그러면 증서를 다시 한 명 하나 더 받으면 되지 않냐 했는데 몰라, 안 되나 봐. 그래서 다음 날인 오늘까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네. 이게 러시아 의료의 현실인가? 보통은 장염 같은 거 걸리면은 주사 놔줄 법도 한데 약으로 다 해결하고 있어요. 그래도 낫고 있더라고요, 배는. 응. 맞아. 그래도 그렇게 막 제 머리가 그렇게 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어지러움은 있는데 뭐 제가 뭐 뇌, 뇌진탕, 뇌졸중, 뇌경색 뭐 이런 거 다 쳐봤을 때 뭐 눈알이 빠지는 고통이랑 구토, 막 팔다리 저림 이런 거 다 있다는데 그냥 머리만 아파요. 제발 여기서 그치길. 음.
Mm, I think we should go there. <laughs>
음.
Ну, я сейчас уточню. Тогда перезвоню. 영평?
어?
영평?
영평?
больница.
발니자. 발니자. 아, 병원.
병원.
<laughs> Yes.
I just changed. 병원.
<laughs>
아, 미쳤어. Your first time. 아, это правда?
아, 미쳤다.
Wow.
친구가 제 보호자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엄청 각별한 사이가 됐어요. 거진 부모님 마냥. 방금도 화장실 갔다 와도 내가 갔다 와. 친구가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 알겠어, 갔다 와. <laughs> 웃기네 정말. 오, 오이. Нет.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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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